네, 이렇게 캔버스가 열렸으면요, 여러분들 툴박스 볼게요. 툴박스. 그러니까 툴박스라고 부르는데 얘를 툴, 도구죠? 박스, 상자, 도구 상자. 그림을 그릴 수 있는 도구 상자를 갖다가 말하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림을 그릴 때, 예, 꼭 포토샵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려야지 라는 생각은 좀 버려요. 예, 여러 가지 도구를 이용할 수도 있거든요. 뭐 돌멩이를 이용한다거나 종이를 이용한다거나 흙을 이용한다거나 여러 가지 도구를 사용할 수 있거든요. 컴퓨터를 하더라도. 그래서 컴퓨터 작업을 하더라도 뭐 스케치라든가 아니면은 뭐 채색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해주게 되면은 조금 더 스킬을 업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여기 툴박스 중에서 예, 지금 설명드릴 거는 선택 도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선택 도구 여러 가지 있는데 어, 첫 번째 거 선택해 볼게요. 예, 원형 선택 도구예요. 예, 그 동그라미 안에 예, 동그라미 모양의 점선 있죠? 얘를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드래그 하게 되면은 동그라미를 그려줄 수 있어요. 이렇게 점선이 깜빡깜빡 그리면서 만들어지죠. 예. 타원을 그리려면은 길게, 예, 가로로 세로로 이렇게 그려줄 수가 있죠. 근데 나는 정원을 그려주고 싶어요. 정원. 정원 어떻게 그릴까요? 그렇죠. Shift 키를 누르고 들어가면은 정원을 그려줄 수가 있어요. 네, Shift 키를 누르고 들어가면은 정원을 그려줄 수 있고, Shift를 누르고 그린 상태에서 Shift 키를 누르고 또 한번 드래그 해볼게요. 커서 옆에 뭐가 떠요? 플러스라고 뜨죠. 예, 그 상태에서 드래그 하게 되면은 선택 영역이 추가돼요. 네, 이렇게 추가되죠. 예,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추가, 추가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반대로 Alt 키 한번 눌러볼까요? Alt 키를 누르게 되면은 마이너스가 표시가 돼요. 커서 옆에, 커서 하단에, 옆에 하단에 마이너스가 표시가 되죠. 그러면은 빼는 거예요.
네, 이렇게, 예, 단축키를 이용해서 선택 영역을, 예, 추가할 수도 있고 뺄 수도 있게 되겠어요. 그러면은 Alt Shift 키를 동시에 눌러볼까요? Alt Shift 키는 센터로부터 정원을 그려주는데, 우리 지금까지는, 어, Shift 키를 누르게 되면은 정원 그릴 수 있었어요. 그죠? 그럼 Alt 키만 눌러볼게요. Alt 키를 누르게 되면은 가운데가 중심이 생겨버리죠. 가운데 드래그하는 밑으로 내려온 게 아니라 중심이 잡힌 상태에서, 예, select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Alt Shift 키를 동시에 누르고 들어가면은 센터로부터 정원이 그려지죠. 예. 뭐 크게 기억하려고 하지 마세요. 예, 이거 외워야지 그런 생각 마시고요. 나중에 그냥 자동으로 외워져요, 다. 그럼 여러분들, 예, 캔버스 보시게 되면 위에 눈금자 보이시죠? 눈금자 있나요? 없으면은 컨트롤 R. 컨트롤 R은 룰러예요. 룰러. 컨트롤 R을 누르시게 되면은 눈금자가 사라졌다 나타났다 하죠. 예, 그죠? 그러면은 이 눈금자에다가 커서를 갖다 놓고, 커서를 갖다 놓고 이렇게 가운데쯤에 갖다 놓고 또 위에서 내려왔으면은 반대로, 예, 이렇게 가져와 볼게요. 네. 제가 왜 이 커서를 갖다 꺼내왔냐면은 이 눈금자를 갖다가 룰러라고 하게 되고 룰러 안에서 꺼내온 거를 가이드라고 하게 돼요. 가이드. 이거 못 찾으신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다 찾으셨죠? 그 상태에서 여러분들 원형 선택 도구 선택해 보세요. 원형 선택 도구로 가운데다가 커서를 가져가 보세요. 커서 색깔이 좀 바뀔 거예요. 빨갛게. 그리고 드래그 해보세요. Alt 키를 누르고.
그러면은 센터로부터 중심을 잡고자 할 때, 예, 이럴 때 Alt키가 유용하게 쓰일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요, 선택 영역을 삭제하고 싶을 때는 컨트롤 D 또는 커서를 외곽에, 외곽에다 놓고 클릭해도 사라지긴 해요. 예, 컨트롤 D보다는 외곽 클릭하는 게 빠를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작업하시면 되겠고요. 어, 근데 지금 가이드가 나와 있죠. 예, 이 가이드를 내가 삭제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선택 도구 있죠. 선택 도구 옆에 보시게 되면은 뭐가 있어요? 어, 검정색에 세모 모양이 있죠. 세모 모양이 있고, 예, 양방향으로 화살표가 있어요. 얘는 이동 툴이에요. 이동 툴. 이동 툴 선택하시고요. 이 이동 툴을 이 가이드에 가까이 가져가 보세요. 가까이 가져가니까 어, 커서 모양이 바뀌죠? 얘를 이때 누르고 드래그해서 바깥쪽으로 빼버리면 사라져요. 얘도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빼버리면은 사라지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선택 도구, 선택 도구, 예, 드래그하게 되면은 원을 그려줄 수가 있는데 정원을 그리려면은 Shift 키를 누르고 드래그하면 된다라는 것. 그리고 Alt 키를 누르면은 예, 선택된 영역을 뺄 수도 있고 Shift 키를 누르면은 예, 추가할 수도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그리고요, 어, 나는 동그라미 말고 다른 거 선택하고 싶어. 그러면은 원도구를 꾹 눌러보세요. 여기 툴박스에서 얘를 꾹 누르게 되면은 사각형도 나와요. 사각형 드래그 하게 되면은 사각형이 그려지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얘도 기능은 똑같아요. Shift 키를 누르거나 또는 어, Alt 키를 눌렀을 때나 예, 기능은 똑같아요. 그 다음에 사각형 있고 원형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보게 되면은 Single Row Marquee Tool 그리고 Single Column Marquee Tool이라고 나오는데 이 Single Column Marquee Tool 같은 경우는 한 줄 가로 선택 도구예요. 일 픽셀에 예, 가는 선을 그려주게 돼요. 뭐 그렇게 쓸 일은 많지는 않아요. 예, 가로 있으면은 또 세로 이런 식으로 예, 추가되는데 Shift 키를 누르고 클릭해 볼까요?
이렇게 추가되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컨트롤 D 누르게 되면은 선택된 영역이 다 해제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들 월급 얼마 받으세요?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얼마를 원하시나요? 예, 여기에 한 천만 원 수익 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천만 원? 나 고작 이백만 원밖에 못 버는데 연 천만 원이 아니라 월 천만 원 버는 사람들이 있어요. 과연 어떻게 그런 돈을 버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어, I love health? 예, 좀 궁금하긴 하죠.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좀 인터넷 그런, 네, 사업 같기도 하고, 직장 생활 되게 힘들죠. 상차, 상사 눈치 보랴, 뭐 출근길 하라, 퇴근길 하라, 가서 또 업무에 치이고 또 야근에 엄청 힘들죠. 예. 그래서 저는 오늘 헬로 드림을 추천해 드리려고 해요. 아마 몇 번 들어는 보셨을 거예요. 아, 또 이거야? 라고 하실지 모르지만, 네, 여러분들 아마 이거를 보시기를 참 잘하신 거라, 예, 생각이 들어요. 저도 처음에는 카페에 글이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무심결에 봤는데, 아, 저도 그냥 그렇거든요. 강의하고, 인터넷 강의하고, 그 다음에 뭐 학원이나 직업학교, 대학을 나가지만, 많이 벌어야 이백, 삼백이거든요. 하지만 여기저기 뭐 이것저것 내다 보면은 남는 거 하나도 없어요. 한 천만 원 벌면은 오백만 원 여유있게 쓰고, 그래도 오백만 원 남죠. 네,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아, 그러니까 옛날에 저도 이걸 좀 보긴 했었어요. 아마 그때부터 꾸준하게 했으면은 지금쯤 월 천만 원씩 벌었을 텐데 좀 아쉽긴 한 것 같아요. 예, 아쉽긴 하지만 지금이라도 시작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잡았으니까 꼭 해보고 싶어요. 예. 집에서 알바하면서 월급 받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하루에 두 시간, 세 시간 투자해가지고 월급 형태를 받는데, 저는 전업으로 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하루에 열 시간씩 좀 꾸준하게 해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회사에서는 막 상사 눈치 보고 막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가지고, 아니 일곱 시에 일어난 게 아니라 여섯 시에 일어나서 뭐 일곱 시에 밥 먹고 여덟, 여, 일곱 시에 출발하죠 보통. 예. 그래가지고 엄청나게 좀 고달프죠. 예, 회사 생활 하는 게. 근데 예, 회사 루- 출근 안 해도 되고 퇴근 안 해도 되고 상사 눈치 안 봐도 되고 또 내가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만큼 일한다고 하니까 정말 좋은 것 같죠.
그래서 헬로드림 이제 여기 사무실인데 헬로드림에서 어, 하나하나 우리를 위해서 멋지게 예, 준비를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어, 강사 출신이잖아요, 그죠? 예, 디자인 강의하다 보니까 어, 디자인도 어떻게 보면 마케팅의 일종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마케팅 지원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블로그 디자인 또는 카페 디자인, 뭐 포스팅 방법, 이미지 그런 것들을 지원해 드릴 수 있으니까 꼭 여러분들하고 함께 일했으면 좋겠네요. 예. 지금부터 어, 얼마를 받는지, 월급 얼마 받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뭐 다른 것보다도 월급이 중요하죠. 네, 이분 보면은 두 번 받았는데 사월 이십칠일 날 두 번 받았는데 한 오백만 원 돈 벌었네요. 예, 오백 벌어가셨고, 그 다음에 이분은 삼백삼십만 원. 그리고 우와, 이분은 천구백구십만 원. 거의 이천만 원 돈 벌어갔어요. 연봉이 아니라 월급이에요. 와, 월급을 연봉처럼 받아가시는 분이네요. 이런 분 정말 부럽네요. 부럽다고 할 게 아니라 우리도 이렇게 벌어가야 돼요. 그죠? 남들 이렇게 벌 동안 여러분도 뭐 하세요? 지금 당장 시작해야죠. 그죠? 지금 당장 시작해서 어, 내년에는 월 이천만 원씩 예, 벌어갈 수 있도록 해야죠. 그래서 저는 어, 홍보를 주로 뭐 블로그나 카페 그런 것도 하지만 주로 유튜브로 홍보를 많이 하려고 해요. 왜냐하면 저는 포토샵 동영상 강의, 일러스트 강의, 드림위버 강의, 플래시 강의 이런 강의가 한 삼천 개 있거든요. 그 삼천 개를 이용해서 뭐 카페나 유튜브, 아프리카 이런 곳에 많이 배포를 할 거예요. 그런 동영상에다가 제가 홍보하고자 하는 이 헬로드림, 네, 배너라든가 동영상을 첨부해서 같이 홍보를 할 거예요. 그러면은 많은 사람들이 보고, 아, 관심은 없던 사람들도, 실은 저도 처음엔 관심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업 관심 없었는데 누가 그냥 올린 글을 보고, 예, 관심 있게 지금부터, 예, 하나하나 헬로드림을 시작하고 있거든요. 예, 월 천만 원 벌기 목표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들어와서 검색하는 사람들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예, 얼떨결에 바, 보고, 어, 나도 할까? 예, 나도 시작해야지 라는 사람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대부분이 월 이백만 원 버는 사람도 그리 많진 않아요. 예. 근데, 예, 주부들도 학생들도 이천만 원씩 버는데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가능하실 거예요.
그래서, 예, 헬로드림, 예, 꼭 기억해 두시고 쭉 한번 볼게요. 예, 이분은 천칠백육십오만 원 벌었네요. 대단하네요. 네. 그리고, 예, 헬로드림이 언론 기사에서 소개됐기 때문에, 예, 사기는 아니고 여러분들이 일한 만큼 받아갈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삼백구십삼만 원, 사백만 원, 이백만 원, 뭐 이거는 한두 달이면 다 받아가시는 것 같아요. 보면은 예, 육백구십만 원, 칠백만 원 돈, 예, 벌어갔네요. 이분은. 예, 삼백사십오만 원, 예, 이분은 팔백팔십일만 원. 이야, 엄청나게도 벌어가네요. 그죠? 예. 이분도 팔백사십삼만 원. 천, 천만 원 넘었어, 이분. 예, 천만 원 넘게 버셨네요. 예, 천만 원 버신 분도 은근히 많은 것 같아요. 이분도 천만 원. 천만 원 벌어갔어. 급여를 천만 원. 예, 뭐 이렇게 뭐, 천만 원 벌어갔느니 뭐 이렇게 뭐 이렇게 감탄만 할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천만 원 벌어가겠죠. 예, 이분은 이천만 원 꼭 가까이 벌어갔네요. 천구백오십삼만 삼천, 말도 안 나와. 예, 이천만 원 벌어갔었어요. 총. 예. 이분은 얼마야? 사천만 원? 사천만 원 벌어가, 사천만 원이 아니라 맞나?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어, 사백만 원이네요. 사천만 원이 아니라 제가 잠깐 흥분했어요. 예. 사백만 원이네요. 사백만 원. 사천만 원 버는 사람 있을까요? 혹시 모르죠. 여러분도 사천만 원 뭐 벌지 말란 법 없죠. 홍보 열심히 하면은, 예, 하루에 열 시간씩 일하면은, 예, 회사 다니듯이 일하면은 충분히, 예, 사천만 원 벌 수 있을 거예요. 예. 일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예, 백육십만 원, 사백만 원, 뭐 오백만 원, 예, 오백만 원, 천칠백, 천만 원, 예, 천만 원, 구백사십삼만 원, 천만 원, 예, 천삼백만 원, 예, 엄청나게 벌어가네요. 예. 그리고 초보들도 뭐 조금만 노력하니까 바로 실적 났다고 막 올라오죠. 실적 났어요, 실적 났어요, 실적 났다고 하면서, 예, 뭐 조금씩만 노력하면은 대부분의 몇 건씩은 실적이 나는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을 조금 더 분발해서, 어, 하시면은 가능하고, 주부들이 이 일을 잘하는 것 같아요. 부담 없이 시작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아이들 그리고 남편들 출, 예, 출퇴근 시켜놓고, 그리고 남는 시간에, 예, 많이들 활용하고, 대학생들, 예, 직장인들도, 예, 많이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부담 없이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는 어, 수익률 백 퍼센트, 예, 백 퍼센트 알파 광고형, 예, 최고형으로 하고 있는데 그래야지 수익이 빨리 난다고 해요. 그래서 천만 원 내는 사람과 오백만 원 나는 사람은 어, 여기 수익률 사십 퍼센트짜리냐 백 퍼센트짜리냐 그거에 따라 가지고 내가 천만 원 버느냐 아니면은 뭐, 뭐 오백만 원 버느냐 백만 원 버느냐 그런 것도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능하면은 수익률 백 퍼센트짜리를 갖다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은 어, 나 이거 하고 싶어요. 안 선생하고 같이 일해보고 싶어요 라고 예, 생각이 드시면은 어떻게 하시냐면요. 어, 비비에이엔 점 케이알, 예, 여기 보시면은 비비에이엔 점 케이알 있잖아요. 원래는 좀 도메인이 조금 길어요. 예, 긴데 제가 어, forwarding을 신청해 가지고 좀 짧게 예, 이렇게 신청을 했어요. 그래서 어, 검색창에다가 주소창에다가 비비에이엔 점 케이알 예, 요, 어, 도메인을 치시고 오시고 이제 회원가입부터 하세요. 예, 무료 회원가입 하신 다음에 하나하나 따져보시고, 그리고 안 선생한테도 나름대로 어, 카톡으로 예, 연락을 주세요. 카톡으로 상담 신청하시고 그리고 자료도 받아가시고 하면서 어, 전폭적으로 지원해 드릴 테니까 우리 함께 월 천만 원 벌어가기 도전해 보도록 해요. 그러면은 카톡에서 한 번 더 뵙도록 해요.